발자욱TV 진영수입니다. 지금도 밖이 캄캄합니다. 병원에서 맞닥뜨린 현상은 의료비가 문제가 아니고 간병비가 문제인 듯 합니다. 모두 다가 맞벌이를 하고 그 중에 가장이 쓰러지면 보호자가 간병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한국 사람은 간병하는 사람이 아직 본 적이 없고 조선족이나 탈북하신 북한 여성분들이 많이 합니다. 그 중에서 탈북 여성 그분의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사선을 넘어서 대한민국의 품에 안긴 것은 십오 년 전이라고 합니다. 목숨을 건 만큼 값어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기가 노력했는 만큼 돈도 벌고 집을 사고 우여곡절 끝에 아들, 딸, 남편도 같이 탈북을 해서 지금은 대한민국의 중산층으로서 살고 있으면서 간병 일을 하는 그분을 보면서 그분이 하신 말씀이 가슴을 울립니다. 이렇게 대한민국이 좋은 줄은 저 위에 북쪽에 있는 사람들은 지금도 모르고 살아간다고 합니다. 사선을 넘어서 대한민국의 품에 안긴 것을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지금도 몸이 건강해서 간병할 수 있어서 감사하고 보호자분들께도 너무 감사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보호자가 자기 남편을 돌보지 못하기 때문에 반찬과 음식을 제공해 준 그것만으로도 감사하고 나이 칠십인데 이렇게 쓰러져서 누워있다가는 생각을 했기에 보호자 측에 이야기해서 재활 운동을 해보자고 권고해서 누워있는 환자를 더 누워있으면 있던 근육도 빠지고 그래서 일상생활 조금이라도 하라고 보호자에게 간곡히 이야기해서 재활치료를 받는 그분을 보면서 사람은 잘 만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부부간의 인연도 그렇고 치료하는 의사와 환자, 돌보는 간병인 모두 다가 잘 맞아야지 된다는 것을 그분을 보면서 느꼈습니다. 구구팔팔 이삼사 하지만은 거의 죽음을 앞두고 십 년 동안은 병원 신세에만 지다가 돌아가는 게 다반사 일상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일상생활 한다는 것이 기적이고 축복입니다. 칠십 대에도 창창하게 일을 할 수 있는 간병인이 있는가 하면은 그 나이에도 침대에서 대소변을 받아내고 간병을 받아야지 살아가는 그분을 보면서 그 무엇이 그분들을 그렇게 만들었는가를 생각하면서 눈 뜰 수 있음에 감사하고 하루하루 주어진 일상이 기적임을 다시 한 번 더 느끼고 목숨을 걸고 사슬 넘어서 대한민국 품에 안겨서 대한민국의 의젓한 중산층으로 자기가 노력하는 만큼 잘 살 수 있다는 대한민국이 너무너무 감사하고 간병일을 하면서 월 사백만 원 이상을 돈을 버는 지금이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생각하는 그 탈북 여성 그분을 보면서 자유 대한민국이 얼마나 좋은지 알았으면 하는데 자유는 그냥 주어지는 게 아니고 누군가의 희생과 감사로 지켜짐을 그 여성을 보면서 느낀 어제였습니다. 발자욱티비의 진영수입니다.